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꿀송이보약큐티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는 시간은 얼마나 복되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민수기 오늘은 16장에서 18장 말씀을 가이드해 드리겠습니다. 관광지에 가면 관광 가이드가 필요하듯이 성경을 읽을 때 꿀송이보약큐티 성경 가이드가 아주 유익할 줄 압니다. 오늘은 2020년 2월 14일 금요일 365일 성경통독 중에 45일째 되는 날입니다. 참 어제 함께 묵상했던 그 민수기의 말씀들이 정말 제 마음에 맴돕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참 마음에 깊이 다가오는지 모르겠어요. 저와 여러분은 여호수아 갈렙처럼 마음이 달라야 돼요. 여호수아 갈렙은 저들과 생각과 마음이 달라요. 믿음이 달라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능치 못함이 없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가 일어난다. 이게 여호수아 갈렙의 철학이에요. 근데 나머지 그 열 지파의 우두머리들은 그런 강력한 믿음이 없고 환경을 보고 주눅이 들어가고 겁을 짜뜩 먹고 전혀 믿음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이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나안은 우리의 밥이라 하고 믿음으로 전진했더라면 그대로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 거꾸로 그들은 환경에 겁에 질려서 우리는 저들에게 메뚜기와 같다, 이런 메뚜기 콤플렉스를 보이고 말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참 믿음 없이 환경만 보면 진짜 답답하고, 와, 과연 이게 어떻게 될까, 어떻게 살까, 한숨만 나오고, 예? 정말 앞이 캄캄하지요.
근데 믿음의 걸음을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믿음으로 전진하다 보면 꼭 이게 자동문처럼 멀리서는 문이 닫혀 있어요. 근데 믿음의 걸음을 딱 걸어가면 그 문이 그 믿음의 걸음으로 거기까지 다가섰을 때 착 열린다. 할렐루야. 이게 이제 민수기서를 공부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참 이 믿음에 도전을 받아야 돼요. 믿음에 도전을 받아야 돼요. 예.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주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하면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면 역사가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죠. 예. 자, 이제는 오늘 민수기 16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아따, 또 민수기 16장에는 참말로 또 슬픈 스토리가 나오네요. 고라, 다단, 아비람의 반역. 꼭 이 반역을 해도요, 당을 지어요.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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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예. 참 혼자서 마귀도 잘 일을 하는 걸 싫어해요. 항상 마귀도 무리를 지어서 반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함께 일하시는 것을 좋아하시고요. 하나님 혼자 다 하실 수 있지만 천사들을 파견하시고 땅 위에 주의 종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것처럼 마귀도 하나님을 야가 흉내를 내기를 좋아해요. 마귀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마귀도 혼자서는 잘 일을 안 해요. 꼭 당을 지어요. 당. 무리를 지어가지고 반역을 한다. 포섭을 하는 거예요. 사바사바사바 해가지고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250명의 이스라엘의 지도자급들을 포섭해가지고 완전히 모세에게 반역을 하고 일어난 겁니다. 참 이게 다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런 짓을 저질렀어요. 근데 이런 무서운 반역을 시작한 동기가 뭐냐? 불만이 있었어요. 불만. 무슨 불만이 있었냐? 왜 똑같이 회막에서 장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되고 레위 지파는 고생만 고생만 하고 제사장이 못 되냐 이거예요. 왜 제사장의 밑에서만 항상 일을 하고 제사장 보조 역할만, 제사장 시다바리만 해야 되냐, 그 말이 쉽게 말하면 이런 불만이 있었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살다 보면요, 대체나 또 남하고 비교해 보면 조금 이제 참 하나님이 어째서 나는 이렇게 뺑뺑이를 돌리고 찬밥 신세로 맨날 이렇게 하고 딴 사람은 영 잘 나가더만은 왜 그럴까? 이런 하나님 앞에 섭섭한 것이, 섭섭한 마음이 일어날 때도 있죠. 그러날 때도 있죠. 사람이라니. 그러나 사실 믿음이란 게 뭡니까? 믿음. 믿음은 욥처럼, 욥의 부인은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축복을 받았을 때는 할렐루야 감사하고 예배 잘 드렸지만 고난이 왔을 때, 핍박이 하고 어려움이 왔을 때 욥의 부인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자살해버리자 그랬잖아요. 그런데 욥은 당신이 어리석은 지금 생각을 하고 어리석은 말을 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동안 잘 그 복을 누리다가 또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빼앗아 갔으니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리라. 그동안 주신 은혜만 감사해도 평생 다 못 갚는다 이거죠. 저도 사실 그렇고 여러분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니지만 나보다 훨씬 더 복받은 사람도 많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생각하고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한 것들을 생각하면요, 오늘 이만큼 이렇게 숨쉬고 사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그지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밖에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불만을 품으면 민수기 16장처럼 레위의 이 나단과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처럼 반역을 일으키고 아주 무서운 최후를 맞이합니다. 비참한 인생이 됩니다. 산 땅이 갈라져서 그들을 그대로 집어 삼켜버리고 그 후손들까지 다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 무서운 사건이 레위 민수기 16장에 참 실감나게 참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말이 맞아요. 야, 레위 지파 너희들 250명의 지도자들을 몰고 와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주동이 돼가지고 모세에게 대항하는 거죠. 당신들만 하나님의 종이냐? 우리도 주의 종이다. 참, 그래서 모세가 아론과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 반역하는 무리들을 따로 세워라. 그래가지고 그들을 장막 앞에 서 있는데 그 뭣도 모르고 백성들이 같이 섞여 있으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저 반역하는 무리들과 함께 있는 백성들도 같이 망하니까 자, 망하기 전에 저들 빨리 저들에게서 벗어나라고 해라. 그렇게 경고를 하니까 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벗어났어요. 근데 이 무지한 반역의 도당들은 자기들이 지금 무슨 일을 당할지도 모르고 자기 자식들과 처자식들을 데리고 딱 장막 앞에 서 있는데 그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니까 땅이, 그들이 서 있는 땅이 쫙 갈라져 가지고 산채로 그들을 다 집어 삼켜버리고, 그리고 그들을 따랐던 그 250명의 이런 지도자들, 그들이 분향하는 향로를 가지고 저들도 뭐 제사장처럼 분향한다고 가지고 왔는데 여호와께로부터 하늘로부터 불이 나와가지고 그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라서 다 죽여버렸다. 이게 민수기 16장입니다. 야, 그러니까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다 그랬는데요. 250명이 불로 죽었고요. 14,700명 죽은 건 뭐냐? 아, 이것은 이제 그 다음날 이 백성들이 탁 모세한테 나와서 또 따지는 거예요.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이 많은 이 죄 없는 이 사람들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다고. 민수기 16장 41절을 보세요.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을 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여러분, 한번 그 교회에서도요, 시험 들어가지고 그 목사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무리들을 보면요, 아무리 말해도 안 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모세하고 아론하고 대들다가 땅이 갈라져서 그들을 삼키는 것을 봤으면, 아니면 250명의 지도자들이 저그들도 분향한다고 향로 갖고 있다가 하늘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불태워 다 죽여버린 것을 봤으면, 정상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워메 워메 무서워라. 워메 워메 우리도 저기에 가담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하나님 하고 깜짝 놀래가지고 회개하고 모세와 아론에게 잘못했다 그러고 순종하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그 이튿날 나와서 모세와 아론을 그런 걸 보고도 당신들 때문에 여호와의 백성을 왜 죽게 만드냐고 원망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 성경 공부를 같이 하는 여러분들은 이구동성으로 아니 목사님 당연히 그것을 원망을 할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모세와 아론을 순종하고 따라야 되겠죠. 정상적인 여러분들은 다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근데 이 백성들은 어떻게 된 건지 또 원망을 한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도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다가 그렇게 무섭게 망하는 것을 보고도 또 원망을 한다는 거죠. 이게 무서운 사탄의 역사예요. 여러분 제발 이 말씀 공부하는 여러분 깨달으세요. 한 번 사탄이 시험하면요, 망하기 전까지는 좀처럼 헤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최근에 통일교에서 수만 명이 또 합동 결혼식 했잖아요. 요새 뭐 신천지에 2인자라고 했던 뭐 김남희가 또 재산 싸움 하다가 나와가지고 아이고 저 신천지의 이만희는 완전히 종교 사기꾼이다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그런 것을 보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상식적으로 신천지에서 다 나와야 되겠잖아요. 신천지에 빠져있는 요 인간들이 나옵니까? 안 나온다니까요. 언제까지 안 나와요? 망할 때까지 안 나온다니까. 그들이 지옥불에 떨어져서 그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그 지옥불에 떨어져서 망하기 전까지는 쉽게 나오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이게 사탄에 한번 시험든 자들이 참 무서운 결말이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빠지지 마세요. 처음부터 사탄의 길로 가지 마세요. 처음부터 악인의 길에 들어서지 마세요. 좀 있다가 이게 잘못된 줄 알면 빠져나올게요. 오마? 그런 올무에 걸리면 쉽게 못 빠져나온다니까요. 성경을 보세요. 그런 장면을 보고도 오히려 원망해가지고 이제는 원망하다가 죽은 사람이 14,700명 죽었잖아요. 고라의 반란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이 걸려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그 원망하는 자들에게 염병을 보내갖고 염병으로 죽게 만들었다.
참 우리 전라도 우리 고향에 제가 다시 왔습니다만은 벌교, 우리 벌교 말로 요 안 믿는 사람들이 맨날 하는 말 중에 욕 중에 흔한 욕이 마 염병하네, 요런 욕이 있어요. <coughs> 그럽니까? 나한테 화가 나면 나한테 욕을 하시는데 이 염병, 천병, 만병에 걸려서 마당에서 뺑뺑 어지러서 돌다가 칵 쇠를 만반에 빠져서 뒤질로만 그런데요. 아따, 뭔 욕을 그렇게 심하게 한지 모르겠어요. 염병, 염병. 여기 민수기 16장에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15,000명 가까이 죽습니다. 원망하다가 염병 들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원망하지 맙시다. 아멘입니까? 원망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뭘 해야 돼요? 원망 대신에 감사합시다. 만족합시다. 하나님 뭐 나보다 훨씬 잘 나가는 사람 많지만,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 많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산 걸 되돌아보면 이 정도 하나님이 날 살려주시고 이 정도 인도해 주신 것만 해도 아버지 감지덕지, 제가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다 감사할 수가 있을까요? 주여, 그저 감사합니다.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 Give thanks in everything. 모든 일에 감사를 해야지 원망하다가 염병 들지 맙시다. 예, 알아서 하십시오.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난 몰라요. 나는 감사할래요. 나는 감사하고 살래요. 감사하고 살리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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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무조건 감사. 죽어도 감사. 병들어도 감사. 실패해도 감사. 섭섭해도 감사. 안 돼도 감사. 망해도 감사. 예수 안에서는 다 감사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17장에 가면, 이게 하나님께서 이 원망하는 백성들, 이 무지 목매한 백성들이 땅이 갈라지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죽여도 그래도 원망을 하니까, 아이고 이 백성들 수준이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 뿐만 아니라 염병을 내리실 뿐만 아니라 17장에는 이제 아론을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셔서 제사장으로 세웠다. 함부로 아론에게 대들지 말라 하는 표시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게 하는 그런 역사 기적을 베푸시는 내용이 민수기 17장입니다.
12지파의 지도자들이 지팡이를 다 가져오라고 해갖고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있는 그 언약궤 증거궤 앞에 딱 놔뒀는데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 이튿날 모세가 그 안에 들어가 보니까 <laughs> 지팡이를 다 그 12지파를 다 이름 다 적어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지팡이인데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 있어요. 여러분, 이 볼펜에 싹이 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아론의 그 지팡이에 싹이 나 있어요. 생명이 살아나 있어요. 하나님이 특별한 기적을 베풀어서 아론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 전 백성에게, 그 지도자들에게 확실하게 각인을 시켜주면서 함부로 도전하지 말라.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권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눈에 아무리 여러분 섬기는 교회 목사님이 신찬하게 보여도요, 함부로 입으로요 너무 그냥 목사님을 그냥 무시해버리거나 그러면 좀 조심스러워요. 물론 목사님이 성경에서 어긋난 엉뚱한 소리를 하면 당연히 그건 당연히 반기를 드려야 되겠죠. 진리에서 어긋난 거니까. 그러나 진리에서 어긋난 것이 아니라면 함부로 우리가 영적인 그 권위를 함부로 다쳐서는 안 된다. 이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개척교회를 할 때에 어떤 분이 저한테 막 욕을 했어요. 그래서 욕을 다 들었어요. 사택에 가서 잠을 잘라는데 그 교인이 나한테 한 욕이 귀에 맹맹맹맹맹맹 돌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교회를 섬기다 보면 맨날 칭찬만 들을 수는 없잖아요. 자기 마음에 안 들으니까 욕을 했겠죠. 그런데 이틀 후에 수요일 저녁에 나는 그분이 그러고 이제는 우리 교회 안 나올 줄 알았죠. 그 수요일 날 제일 앞자리에 앉아 있어요. 참 신경 쓰이대요. 나한테 실컷 욕을 한 사람이 또 매일 앞자리에 앉아서 또 저러나. 예배를 방해하는 건가? 예배 마쳤더니 저한테 와서요, 공손히 고개를 숙이고 참 회개를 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무지했습니다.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그날 저녁에 집에 가서 기침을 했는데 속에서 피가 터져 나왔대요. 그때 깜짝 놀랐대요. 죽는 줄 알았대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수요 예배만 기다리고 있어서 염치가 없어서 사택에는 못 오고 예배 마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나마 아, 그래도 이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진짜 심판하는 사람은요, 회개할 기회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교회를 떠나고 그리고 지옥에 떨어지는 거죠. 그나마 회개하고 돌아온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죠. 여러분, 영적인 권위를 조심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알아서 하십시오. 민수기 18장을 가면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또 제사를 지낼 때 거제로 요제로 드린 것은 제사장의 몫이다. 또 어떤 것은 레위인의 몫이다. 11조 백성들이 바친 거 레위인에게 돌려야 될 거, 제사장에게 돌려야 될 거, 이거 18장에 많이 말합니다. 레위인들도 11조를 드렸어요. 자기에게 받는 것 중에 또 11조를 구별해서 제사장한테 또 갖다 드렸다. 그게 이 18장의 내용입니다. 아쉽게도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